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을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서 세 분의 우리 국회의원님들께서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돌아가는 상황은 여기 앉아 계신 분, 그리고 오늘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도 다 대한민국 현실을 자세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법 전문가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은 5월 3일, 앞으로 6월 3일 딱 31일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께서 함께해 주시라고 인사말을 보였습니다. 함께 하려면 지역 속에서 우리 도민들과 함께 6월 3일 이재명 후보가 승리하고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하고 국민이 승리하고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그 날을 맞게 하려면 오늘 참석하신 우리 모든 분들이 더욱더 화이팅해서 지역에서 우리 도민들과 함께 호흡을 해나가야 반듯한 승리가 쟁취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함께 민주당 이재명 후보 대통령 당선을 위한 노력을 제주특별자치도 의회에서도 더욱더 의원님들과 머리를 맞대어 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내란을 극복할, 민주주의를 회복할 지도자 이재명 후보 당선을 위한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